네, 오늘 칠월 십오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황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사도 바울이 고넬료의 부탁을 받고 그의 집에 가서 이방인이지만 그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 몇 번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것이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그 복음과 오늘 본문의 복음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복음 그러면 뭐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이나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이나 아, 또, 어, 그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전한 말씀, 아, 그런 말씀을 보면 다 똑같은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얼마든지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복음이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베드로가 니고데모의 그 니고데모의 그 말을 듣습니다. 말을 듣고 간증을 듣습니다. 자기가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사자가 오셔서 베드로를 요청하라고 했다. 이런 이야기를 쭉 하죠. 베드로도 자기, 자기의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도 그런 환상을 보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네 발 달린 짐승, 또 벌레, 새, 뭐 이런 거 먹지 않는 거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고 하지 마라, 이런 말씀도 듣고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말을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이게 중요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시면 모든 나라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것을 내가 이제 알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 말씀부터 사십삼 절 말씀까지 보시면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성경에서 보시면 복음을 계속 반복해서 기록해 놓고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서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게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이다. 이걸 먼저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근데 그 하나님이 죽임을 당했다. 사람들이 그를 죽였다. 나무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사십 절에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내셨다 말합니다. 이게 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왜 그렇게 하셨냐 하면 분명히 말합니다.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죄사함을 받게 하려고, 그를 믿는 사람을 다 죄사함을 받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뭐 명백한 복음이죠. 그를 믿는 자는 다 구원받게 하시려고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자 사십사 절에 보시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갑자기 거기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바울이, 이 베드로가 그렇게 말을 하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시는 것 보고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라면서, 그리고 함께 있던 여섯 명의 사람이 함께 갔는데요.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했던 것처럼 방언을 이야기하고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보고 굉장히 놀랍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침례를 베풀죠. 침례를 베풀어서 그들의 구원받았음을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내일 말씀드릴 텐데요. 내일 말씀의 그 주제가 어떤 거냐 하면, 어, 본문이 오늘 우리 그 사도행전 십 장과 십일 장, 십 장과 십일 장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고넬료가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고넬료가 구원을 받았는데 이슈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방인에게도 이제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 하는 거고, 이방인이 구원받는 것은 오로지 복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면 제가 내일 이제 설교할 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는 이방인이 구원받지 못한다. 여기는 우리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건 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가운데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 하면 복음입니다. 복음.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 이제 초점이 있는 거죠. 근데 지금 흐트러지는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것과 이방인이 구원받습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은 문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이 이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이방인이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그, 우리가 이방인이기 때문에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뭐냐 하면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복음 외에 다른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구원이 있다고 현재 사람들이 많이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캐톨릭입니다. 여러분, 캐톨릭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과 함께 행위가 있어야 구원받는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뭐 제가 오늘 보면 사도 바울이 딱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방인에게 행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려고. 사도 바울은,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죠. 사도 바울도 그것을 굉장히 많이 주장합니다. 그런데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기독교라고 하는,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런 탈을 쓴 그런 형식을 갖춘 사람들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은 우리 개신교밖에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캐톨릭 아닙니다. 믿음과 함께 행위를 가져야 구원받는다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 바로 옆에 있는 안식교 있지 않습니까? 저 안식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들은 믿음과 함께 행위를 또 이야기합니다. 그 행위가 뭐냐 하면요, 어, 어, 토요일 날 예배를 드려야 된다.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켜야, 안식일을 지키는 교회는 남은 자의 교회고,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그 바벨론 교회, 사탄의, 사탄에게 붙잡힌 교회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 사람들의 교리가 그겁니다. 몰몬도 마찬가지입니다. 몰몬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 여러분, 이단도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다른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어, 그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아, 그 복음의 진수, 복음의 진수는 언제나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 이 그 복음의 진수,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거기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복음의 진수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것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